무 반개 분량이에요. 약 500g 정도 됩니다. 깨끗이 씻은 무를 약 6cm 정도로 자른 후 채칼을 이용해 채 썰어줍니다. 무생채 만들 때는 초록색 부분을 쓰는 게 맛있어요. 흰색 부분은 찌개용으로 좋습니다. 채 썰어준 무는 따로 소금에 절이지 않을 거예요. 절이지 않는 대신 굵은 소금 한 큰술 넣고 간이 잘 배도록 고루 섞어주세요. 감칠맛을 끌어올리기 위해 설탕 2큰술도 이때 넣어줍니다. 무에서 물기가 배어나오지만 버리지 않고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. 소금과 설탕을 3-40초 정도 섞은 무에 고춧가루 2큰술 투하. 무에서 나온 물기 덕분에 고춧가루를 넣어도 푸석하지 않은 촉촉한 무생채를 만들 수 있어요. 살살살 섞어주다가 나머지 고춧가루 한 큰술도 마저 넣어서 섞어줍니다. 양파 반개 슬라이스, 쫑쫑 썬 파 초록색 부분 한 줄기, 식초 한 큰술, 액젓 한 큰술. 고루 섞어준 다음에 통깨로 마무리하면 소금에 절이지 않고 휘리릭 아삭한 무생채 무침 완성!